안녕하세요, 왕초보농부입니다. 오늘 또 며칠 만에 텃밭에 왔거든요. 마늘이 많이 자랐습니다. 진짜 뭐 쑥쑥 자라서 대파 큰 거만큼 자랐는데요. 보면 요 이파리 끝에가 노랗죠? 제가 농자재 가서 물어보니까 벌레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눈으로 안 보이지만 벌레가 있어서 그런 건지, 아니면 요 근래 좀 더울 때 제가 물을 많이 못 줘서 물이 없어서 그런 건지 좀 모르겠는데, 그래도 확률적으로 벌레가 있다고 하면 약을 치는 게 맞고요. 전에 영상에서 제가 약을 쳤잖아요. 근데 가보니까 약을 또 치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때 친 약 말고 다른 약을 또 받아왔어요. 그 다른 약을 지금 칠 예정이고요. 또 내일 비 예보가 있어서 비 오기 전에 약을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든지 비 오기 전에 약을 쳐야 될 것 같고요. 비 온 다음에 치는 것보다 비 오기 전에 쳐놓으면 또 나중에 스며들기도 잘하고, 지금 약을 치러 왔고요. 이쪽에는 양파인데, 양파는 뭐 끝에 노란 것도 없이 잘 자라고 있고요. 얼마 전에 심은 이 나무들은 새순도 나오고, 얘도 보니까 이렇게 잎이 벌써 났습니다. 대신 호두나무만 그냥 <laughs> 쭉 대나무처럼 서 있는데요. 호두는 좀 늦게 나오더라고요. 마늘이 보면 이런 식으로 끝에가 많이 말랐어요. 저희가 의지할 거는 농자재에서 얘기하는 농약을 사서 뿌리는 건데, 제가 항상 물어봅니다. 농약이 독한 거냐. 뭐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. 요즘은 친환경 농약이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시고 농약을 쳐도 되고요. 작년에도 여러 농산물을 제가 했지만 다 농약을 미리 치고 또 수확할 때는 안 치고 해서 잘 마무리해서 잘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마늘도 보면 세 줄하고 반이죠. 양파까지 해서 약을 칠 거고요. 친 다음에 다음에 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늘이 좀 잘 자라야 될 텐데, 마늘을 뭐 산다고 씨마늘도 사고 이것저것 또 약도 묻혀서 심었고, 여기에 위에 덮었던 부직포, 봄 돼서 또 영양제하고 약, 이번에 또 약을 샀는데 그 비용이 벌써 몇만 원이 훌쩍 넘어갔고요. 그 다음에 이 종잣값만 해도 또 해서 많이 넘어갔습니다. 어찌 보면 사서 먹는 게 편할 수도 있지만, 그럴 때마다 제가 직접 기른 이 농산물을 먹을 수 있다는 그, 그 큰 장점을 가지고 제가 이렇게 열심히 또 약도 주고 관리도 하고 있습니다. 어떤 약을 칠 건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
어, 블루베리도 그 사이에 잎이 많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요걸 줄 거거든요. 그래서 하나는 섀도우, 하나는 갤럭시예요. 그래서 하나는 살충제, 보니까 살충제고 얘는 살균제. 그래서 얘를 이십 리터에 다 타서 줘보겠습니다. 오늘도 또 농약통을 메고 마늘밭을 휘저을 것 같은데요. 아무튼 골고루 스며들 수 있게 또 부지런히 줘보겠습니다. 다들 농약 주실 때 이 여기 의자에 올려놓고 주시는 거 아시죠? 저는 처음에 바닥에 놔고 했다가 들을 때 너무 힘들었습니다. 이게 여기 한 마리 생각보다 무겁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 등에 매기 편하게 이렇게 자세를 잡아놓고 하면 작년에 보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따라하고 있습니다. 또 약통을 메고 왔습니다. 또 약통을 메고 또 한번 줘볼게요. 이게 자동 분무기거든요. 엄청 편합니다. 한 통으로 다 줘야 되니까 일단 이 겉에만 주고요. 거기서부터는 뿌리까지 다시 주겠습니다. 일단 대략적으로 잎을 다 주겠습니다. 뭐든지 농산물을 먹기가 만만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쉽게 봤다가 약도 줘야 되는 거를 또 생각 못 했는데, 이왕 시작한 거 또 이렇게 약도 잘 주고 관리를 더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